안녕하세요, 모터피디 정원주입니다. 그리고 옆에는 또 남현수 기자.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탁기어 남현수입니다.
예, 지금 타고 있는 모델은 제네시스의 G70 2023 상품성 개선 모델이라고 하더라고요.
네.
Powertrain이 기존의 2.0에서 2.5로 좀 바뀌었죠. 오늘 보니까 다 2.5인 것 같지?
네, 다 2.5 터보에 AWD 사양만 가져다 놓은 것 같습니다.
슈팅 브레이크는 없고.
네.
남현수 기자와 함께 2.5 터보 어떤 점이 좀 이번에 상품성 개선으로 바뀌었는지 거기 좀 포커스를 두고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진짜 이런 좀 너무 큰 차보다 컴팩트한 차가 딱 이 정도 크기가 좋지?
음, 이게 그것도 있던데요?
어?
브렘보 브레이크.
맞아. 브렘보 브레이크가 이제 그냥 기본 적용됐다고.
네. 전 트림 좀 아끼는 느낌이 없잖아 있었는데 이제 안 아끼나 봐요.
그러니까 이 G70 모델 자체의 완전 포지션을 정말 좀 스포츠 세단으로 좀 확실히 하려고.
네, 그런 의도가 느껴져요. 전 브렘보 브레이크를 다 적용한다고 했을 때, 아, 이거 확실히 포지셔닝을 가져가려고 하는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이 차 구매하시는 분들이 좀 밟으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그냥 슬슬 다니시는 분들한테 좀 오버스펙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이번에 2.5가 확실히 2.0보다 더 높아진 출력, 50마력이나 높아졌다고 하던데.
음. <laughs> 그쵸. 네, 50마력 높아지고 최대 토크도 높아졌잖아요. 그리고 2.5 터보 엔진을 후륜구동 플랫폼에 처음 적용한 게 아니잖아요.
그치.
스팅어에서도 적용을 했었고, 저는 사실 스팅어 처음 2.5 터보 모델을 탔을 때 이거 3.3 터보인 줄 알았어요. 그만큼 잘 나가더라고요. 그래서 G70은 스팅어에 비해서 조금 더 컴팩트해졌기 때문에 저 잘 어울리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맞아요. 이전에 2.0 터보와 3.3은 조금 갭이 좀 컸잖아요.
맞아요.
그래서 정말 고민을 하게 만드는 요소였는데 지금 2.5랑 3.3 저 같으면 2.5 가지 않을까.
저도 2.5 갈 것 같습니다. 유지관리 측면에서도 그렇고 연료 효율적인 측면에서도 그렇고 오히려 2.5 터보가 두루두루 만족하면서 탈 수 있는 그런 powertrain 선택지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네. 지금 달린 지 얼마 안 됐는데 확실히 2.0 터보의 조금 부족함을 완전히 메꿔주는 <laughs> 그런 느낌을 처음부터 받을 수가 있어요.
어,
이따 올 때 남현수 기자도 타보면 알겠지만 얘기한 것처럼 완전히 새로운 엔진은 아니기 때문에 이게 제네시스 브랜드 G70에 적용됐을 때 어떤 또 느낌인지를 좀 포커스를 잘 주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음, 맞아요.
왜냐면 아무래도 제네시스는 스팅어보다는 좀 더 럭셔리에 포커스를 두고 있잖아요.
그쵸.
그래서 그런 움직임이 무조건 퍼포먼스로 가져가는 게 아니라 어느 정도 또 고급스러운 느낌도 같이 녹여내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음. 지금 이 G70에 2.5 터보를 넣어주니까 아, 확실하게 70은 70이라는 숫자가 들어간 차는 스포츠성을 좀 더 강조하려는 의지가 좀 더 강조된 듯한 느낌을 받을 수 있고, 아, 확실하게 70은 스포츠로 밀고 나갈 거구나 라는 생각이 저는 드는 것 같아요.
어쨌든 이 차가 제네시스 브랜드에서 엔트리고, 그 G70 중에서도 이제 예전에 2.0이 또 entry powertrain이었는데, 그게 제네시스 브랜드를 규정 짓기에는 조금 아쉬움이 확실히 있었단 말이에요.
네. 맞아요.
하지만 2.5가 이제 딱 자리하게 되니까, 아, 확실히 브랜드 전체적인 이미지가 같이 좀 높아지는 그런 느낌도 나는 것 같아요.
맞아요.
이 차를 스포츠 세단이라고 얘기하는데 제일 먼저 떠오르는 차는 이제 3 시리즈.
네.
사실 가격도 이제 <laughs> 어느 정도 이제 겹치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쵸. 얼추 비슷해졌어.
이 정도 가격이면 좀 더 보태가지고 3 시리즈 가지 뭐 굳이 뭐 G70 가느냐라고 생각을 하겠지만, 또 반대에서는 확실히 국산 브랜드, 국산 럭셔리 브랜드에서 누릴 수 있는 이점도 정말 많거든요.
예, 한국인의 입맛에 딱 맞는 차가 저는 현대기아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아, 맞아, 맞아.
편의 안전장비 면에서만 따지고 보면은 이거 3 시리즈나 뭐 A4나 뭐 C클래스 이런 친구들하고 와도 전혀 뭐 비견되지 않을 정도, 오히려 윗등급의 차를 타고 있는 듯한 느낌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만약에 나는 편의 안전장비도 중요해라고 생각하시는 분은 G70도 괜찮은 선택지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야, 근데 <laughs> 확실히 고급스럽다.
<laughs>
이게 스팅어에서 느꼈던 거랑은 또 다른 질감이. 지금 컴포트 모드로 또 달렸고요. 에코로 바꾸면 확실히 동일한 담력 대비 조금 무디게 나간 느낌이 있고, 그리고 스포츠, 또 여기는 스포츠 플러스 모드도 있죠. 와,
<laughs>
확실히 스포츠 플러스 모드로 바꾸니까 모드별로 체감이 덜한 차들이 있는데, 이 차량은 확실히 좀 모드별 체감이 꽤 확연히 좀 많이 바뀌는 타입이네요.
소리도 바뀌는 것 같아요. 가상 사운드가 있다 보니까 가속 페달을 밟을 때 스포츠 플러스나 스포츠에서 가속 페달을 밟으면 뭔가 앞에 이게 4기통 엔진이 아니라 뭐 6기통이나 8기통 엔진에 앉아 있는 듯한, 거의 무슨 머슬 카를 탄 듯한 소리가 납니다.
네. <laughs> 와, 차가 완전히까지는 아니고 한 7, 80% 정도 달라진 느낌?
<laughs>
아까는 진짜 컴포트 모드에서는 진짜 마냥 편하고 마냥 고급스러운 느낌이 강했거든요.
그렇죠.
와, 그리고 커스텀 모드까지. 차 교통량이 좀 있으니까 다시 컴포트 모드로 바꾸고. 아, 차 좋다.
좋아요. 진짜 2.5 터보는 2.0 터보 제네시스 G70은 좀 아쉬운 측면이 좀 있었는데 출력적인 측면에서 좀 갈증이 느껴졌거든요.
맞아, 맞아.
근데 2.5 터보는 사실 300마력 정도 되면은 뭐 트랙 주행을 하거나 막 이런 극한의 상황을 즐기시는 분이 아니라면 충분히 뭐 갈증을 느낄 만한 출력은 아니거든요. 옆에서 제가 운전을 하고 있지 않지만 또 와, 이 차는 출력이 충분하구나라는 게 느껴져요.
그리고 뒷좌석 아까 이제 출발하기 전에 이 카메라 세팅하려고 잠깐 앉아봤는데 공간이 막 불편하다 정도까지는 아니고 그렇다고 또 여유롭지는 절대 아니고요.
그렇죠. 여유롭진 않죠.
단거리 가기에는 뭐 4인 정도 타기에도 나쁘지 않은데 발밑 넣는 공간이 좀 여전히 좀 부족하긴 하고요.
그렇죠. 이게 G70을 구매를 하시는 분들 중에 이걸 패밀리카로 사용을 해도 될까라고 고민을 하시는 분들이 꽤 많았었거든요. 근데 사실 G70은 2열 시트에 이제 어린아이 정도는 편안하게 탈 수 있겠고, 뭐 중학생 정도까지, 뭐 키로 따지면 한 165 정도까지는 앉아가는데 전혀 불편함은 없을 정도지만 그 이상의 신장이 된다면 사실 무릎이 조금만 다리가 기신 분은 닿거든요. 이게 아무래도 후륜구동 세단의 그 단점 중에 하나죠. 2열 공간이 부족하다. 근데 G70은 무릎 공간이 부족한 반면에 방석은 또 넓거든요. 그게 보통 이게 꼼수라고 하는데 자동차 제조사들이 무릎 공간이 좁은 차들을 방석을 짧게 해가지고 마치 시각적으로는 이제 넓어 보이는 것처럼 이제 만드는데 사실 그런 차는 앉아보면 불편해요.
넓어 보이게. 그치, 그치.
근데 G70은 꼼수는 최소한 부리지 않았다. 방석은 편안하게 앉을 만큼 길게 뽑아놓고 대신에 구조적인 한계 때문에 legroom이 부족하다. 이 정도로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고.
맞아요. 그리고 저 같은 경우도 사실 거의 한 95% 이상은 저 혼자 아니면 저 여자친구랑 둘이 1열만 사용하지 2열은 정말 사용 빈도가 적거든요.
그쵸.
그래서 바꿔 생각하면은 그 적은 사용 빈도 때문에 2열 공간에 너무 집중을 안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쵸. 적재 공간이 사실 넓은 차는 아니잖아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 사실 슈팅 브레이크라는 게 있잖아요.
맞아요.
아, 저 뭐 홈쇼핑 쇼호스트 같은데 <laughs> G70 슈팅 브레이크를 저는 너무 감사한 모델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laughs>
우리나라가 정말 왜건이 안 팔리는 시장인데도 불구하고 이 선택지를 늘려주고, 만약에 G70을 사고 싶은데 적재 공간이 너무 부족해 라고 하시는 분들은 슈팅 브레이크를 선택하셔도 될 것 같고, 슈팅 브레이크는 또 2.5 터보밖에 안 팔잖아요.
맞아요. 지금 슈팅 브레이크는 2.5만 있고, 그리고 지금 타고 있는 일반 이 G70은 2.5, 3.3.
그쵸. 그래서 이 G70 슈팅 브레이크를 구매를 하려고 했는데 2.0 터보가 출력이 아쉬워서
와, 맞아, 맞아.
3 투어링으로 갈까? 이랬던 분들한테는 굉장히 좋은 선택지이지 않을까.
<laughs> 심지어 지금 이렇게 막히는 구간도
<laughs> 재밌으신가요?
재밌다기보다 편해요, 되게.
아, 맞아. 편해요. 이 시트가 괜찮은 것 같아.
이게 고출력 차량 또 스포티한 차량들을 보통 보면은 이렇게 저속 주행 시에 좀 가속 페달 그리고 다시 제동할 때 꿀렁거리는 느낌, 막 그런 느낌 때문에 몸의 진동으로 스트레스가 오는 경우가 많은데, 부드럽게 차가 이렇게 좀 다양한 모습을 보여주기 때문에 정말 데일리 카로서 저 같은 경우 뒤에 좀 많이 안 타시면 정말 좋은 선택지가 아닐까.
맞아요. 맞아요. 맞습니다. 맞아요.
그리고 확실히 이런 소재 디자인이 고급감이 넘쳐요.
진짜 고급스러워요.
이번에 많이 바뀐 건 아닌데, 이거 신규 엠블럼. 근데 이것도 되게 플랫해가지고 요즘 트렌디한 느낌도 나고, 그리고 이쪽이 많이 바뀌었어요.
맞아요. 예뻐요. 네.
일단 아래부터 보면 터치 공조가 들어갔는데 이 부분만으로도 차가 확 바뀌는 느낌이.
맞아요. 새 차 느낌 나요.
그 위에 이 컨트롤 패널도 약간 디자인이 바뀌었고요. 그리고 송풍구도 디자인이 조금 바뀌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지금 작금의 제네시스가 부족한 건 딱 한 가지라고 생각해요. 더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그 중에서 하나 가장 큰 걸 꼽으라면 어쨌든 브랜드 헤리티지. 근데 그거는 쌓아 나갈 수밖에 없는 거고, 지금은 그 과정을 저희가 함께하고 있다는 생각이 드는데, 그래서 이렇게 계속 모델이 나올 때마다 조금씩 업그레이드되고 진화되는 그 모습을 보는 것도 되게 재밌더라고요.
아, 그쵸.
자, 그리고 추가로 뭐 신규 디자인 휠, 신규 외장 컬러, 또 내장 투톤 컬러도 뭐 3개가 더해졌다고 하고요. 룸미러도 frameless 타입으로 바뀌었다고요.
아, 이걸 올라갔네요, 일로.
되게 로우한 느낌은 아니긴 한데 정말 좀 럭셔리 스포츠 세단 딱 이 타이틀에 잘 맞춰가고 있는 느낌이 들어요. 나쁘지 않아. 와, 안에 이런 거.
그러니까요. 이게 지금 손이 닿는 곳은 다 가죽으로 싸놨거든요. 다리 닿고 손 닿고 이런 데들은 이게 진짜 돈을 많이 들여야지 할 수 있는 거라서.
<laughs> 그러니까 필러.
이거 뭐 디자인 실내에 이거 패키지 들어간 거긴 한데 퀼팅으로 들어가 있는 거 보면 그래도
뭐 스티치, 퀼팅, 그리고 위에 스웨이드 이런 컬러감, 실내에서 만족감이 되게 높네요.
그쵸.
아, 그리고 보통 상품성 개선에는 사양 좀 변경을 하잖아요.
그쵸.
고객 선호도가 높은 이제 앞좌석 통풍 시트, 그리고 뒷좌석 열선 시트는 보통 이제 옵션에 다 넣잖아요.
아, 그쵸.
이걸 아예 기본화 시켰다고 합니다.
아,
그리고 뭐 고성능 항균 콤비 필터가 들어왔다고 하고, 전혀 안 들어갔구나. <laughs> 몰랐네.
이게 그냥 사실 필터만 바꾸는 거 아닌가요?
그리고 C타입 단자를 넣었다고 합니다.
그건.
그리고 아까 남현수 기자가 키 별로라고 합니다. <laughs>
<laughs> 아, 이거 좀 너무 가볍지 않나요? 저는 이게 고급차는 이게 좀 더 무거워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좀 더 묵직한 느낌.
이거 플라스틱에다가 이거 좀 장난감 키를 만지는 것 같아요.
아, 맞아.
그래서 좀 더 메탈 소재를 좀 더 쓰고 무게감도 더하면은
네, 어차피 얘는 뭐 커버를 씌우겠지만 좀 가볍긴 하다.
그쵸. 근데 어차피 이 차도 그렇고 디지털 키가 들어가기 때문에 뭐 키의 사용 빈도가 좀 낮아지긴 하겠지만 그래도 예, 이거 시계하고 차 키는 좀 약간 좀 그런 거 아닌가요?
아, 맞아, 맞아. 그리고 또 바뀐 게 지능형 속도 제한 보조?
아, 고속도로 주행보조 2가 들어갔나요? HDA2?
아, 그거 안 들어간 것 같아. 최근에 제네시스에 좀 적용된 신기술이 빠진 건 아직 좀 많아요. 뭐 SDB 뭐 이런 것도 그렇고, 고속도로 주행보조 2도 그렇고.
그쵸, 맞아요. 근데 저는 안 바꿨으면 좋겠는 건 이거는 그냥 남겨놨으면 좋겠어요.
아, 레버.
기어 레버는 이 차를 정말 스포츠 포지션으로 계속 가져갈 거라면 이렇게 남겨놓는 게 낫지 않나.
자, 그리고 지금 타고 있는 차량에는 적용이 안 되어 있는데, 또 G70 스포츠 패키지도 추가할 수가 있잖아요.
그쵸.
아, 지금까지는 이제 약간 그거 같아. 스포츠 세단이 정체 구간에서 얼마나 편할 수 있는가를 <laughs> 보여주는 시승이었던 것 같고, 자, 이제 조금 뚫리기 시작하네요.
네. 네.
아, 스포츠부터 이 사이드 서포트가 더 조여져.
아, 올라오나요?
확실히 이게 입고 차이가 생각보다 크더라고요.
그쵸. 느낌이 다르죠.
자, 지금 이제 고속도로 주행 보조 켜고 달리고 있고요. 차간거리, 차로 유짐 당연히 잘 잡아주고 있고요.
이게 좀 아쉬운 거는 HDA2가 빠진 점은 좀 아쉬운 것 같아요.
근데
사실 자동 차선 변경 기능을 뭐 자주 쓰냐라고 물어본다면 사실 할 말은 없어요. 자주 쓰지 않기 때문에. 하지만 그래도 이 마음은 약간 차는 풀옵션이야 라는 관점에서 봤을 때는 넣어주는 게 좀 더 좋지 않았을까.
왜 내 차엔 없어?
왜 내 차는 없어.
약간.
이거 그래도 보여주기용으로는 괜찮거든요. 차가 탄탄한데 불편하지 않은 탄탄함이거든요. 그 퍼포먼스를 너무 강조한, 그러니까 퍼포먼스에 치우친 모델들을 타보면 너무 과하게 단단해서 불편함이 느껴지는 경우가 있는데 G70은 딱 우린 딱 요 정도까지만 할 거야. 그 이상은 편안함을 즐겨. 약간 이런 느낌이에요.
물론 근데 이거를 또 반대로 약간 더 운전 재미를 약간 좀 이렇게 좀 날 것의 그런 재미를 추구하신 분들은 조금 아쉬울 수는 있겠다.
맞아요. 반대로 생각해보면.
왜냐면 2.5 터보는 스포츠 플러스 모드에서도 또 가변 제어 서스펜션이 적용되면 또 어떨지 모르겠지만 이 상태에서도 되게 너무 편하다.
그쵸.
이게 단지 뭐 승차감뿐만 아니라 이제 담력에 의해서 이제 앞뒤 움직임이나 좌우 움직임도 진짜 정말 불안한 느낌을 많이 눌러놓은 느낌이라
맞아요. 컨트롤하기 쉬운 느낌이죠.
자신감을 <laughs> 가질 수 있는
불어넣어주는 차. 그런 차가 위험한데 오히려.
그러니까 그런 차들 이제 딱 한계점에서 조심해야 됩니다.
<laughs> 그쵸.
자, 이제 운전자 교대를 해가지고 제가 조수석에 앉고 남현수 기자가 운전대를 잡았는데요. 직접 조작해보니까 느낌이 어떤가요?
앞서서 얘기했다시피 이 차가 지향하는 바를 좀 더 분명히 알 수 있었던 그런 주행 질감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2.5리터 가솔린 터보 엔진을 얹으면서 2.0리터 가솔린 터보보다 좀 더 출력이 올라가서 질주할 때, 그러니까 달릴 때 좀 더 시원스럽게 받아주고, 그리고 하체는 기존과 거의 비슷한 것 같아요. 약간 컴포트하면서도 잡아줄 때는 확실하게 잡아주는, 그래서 너무 호불호가 갈리지 않도록 만들었다라는 게 느껴지는, 그런 주행 질감인 것 같고, 컴포트랑 스포츠랑 에코랑 스포츠 플러스 이렇게 다양한 드라이브 모드가 있는데 각 모드마다 확실한 차별점을 뒀다는 부분에 대해서 저는 점수를 주고 싶은데, 다만 좀 아쉬운 건 스포츠나 스포츠 플러스가 됐을 때 하체가 좀 더 단단하게 조여줬으면 어땠을까라는 아쉬움이 들긴 하더라고요. 근데 만약에 그런 저처럼 이런 니즈가 있으신 분들은 전자제어 서스펜션이 들어간 스포츠 패키지를 선택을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다양한 선택지를 다 만족시킬 수 있도록, 그리고 호불호가 나뉘지 않도록 차를 잘 구성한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확실히 좀 원초적인 즐거움은 덜한 것 같긴 해요.
맞아요.
차가 전반적으로 컴포트 세팅에다가 거기에 역동성을 더한 느낌이라 진짜 좀 하드코어한 스포츠 느낌은 아니고요. 정말 편안하면서도 잘 나가는 그 정도에 좀 그친 것 같아 아쉽기도 하지만, 그래도 확실히 이전보다는 조금 더 진화를 이뤘고, 말씀하신 것처럼 또 조금 더 스포츠성을 원하신다면 스포츠 패키지를 선택할 수 있다는 선택의 폭을 또 뒀다는 점도 그나마 다행이라는 생각이 들고요. 네, 이번 시간에는 행사를 통해서 G70 짧게 2.5 터보 모델을 만나봤는데요. 추후에 좀 스포츠 패키지가 적용된 모델이라든지 아니면 슈팅브레이크 모델이라든지 기회가 되는 대로 다양한 또 모델들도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모터피디 정원준이었습니다.
네, 저는 탑기어 남현수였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